여러분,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은 뭐 백스윙도 조금 이렇게 높았다가 이렇게 치는 프로들도 있고요. 좀 백스윙을 좀 이렇게 낮춰서 top을 좀 많이 낮춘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프로들도 있어요. 이렇게 스윙 스타일은 다르지만 공통된 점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 어드레스를 잡았던 이 자세 그리고 샤프트 라인대로 백이 갔다가 다운스윙부터 중간 정도부터 여기가 거의 비슷한 자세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제가 생각하기에 백을 너무 높이면 돌려서 다시 옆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동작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추어 분들은 임팩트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옆구리 타법을 익힌다면은 여러분들도 프로들처럼 좀 일정하게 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죠. 옆으로 클럽을 잘 다니게 하기 위해서는 코킹이라 그러죠. 엄지 쪽으로 꺾는 이 코킹보다는 오른손등 쪽으로 꺾이는 이 힌지라는 동작이 많이 나와요. 코킹은 없어도 돼요. 자, 그런 느낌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보세요. 자, 여기까지 오른쪽 어깨가 먼저 리드를 하면서 이렇게 그냥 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른쪽 힌지 쪽으로 꺾으면 어디로 가요? 클럽이 굉장히 뒤로 가죠. 여기서 백스윙 top을 잡아주시는 연습을 저랑 할 거예요. 자, 근데 엄지를 뗄 수 있어야 돼요. 요거를 연결을 하면은, 자, 보세요. 테이크백까지는 코킹 없이 그냥 들어갑니다. 여기가 완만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스윙을 할 건데 왼쪽 엉덩이가 가면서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손등을 꺾어요. 이렇게 꺾으면 엉덩이가 가면서 손이 어떻게 돼요? 들어오죠. 들어오는 느낌은 오른손등에 갔다가 오른손바닥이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가 들어와요. 여기 손가락의 힘을 쓰시면 안 돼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켜잡으시면 안 되고, 다시 한번 테이크 백. 자, 그대로 엉덩이가 밀리면서 이렇게 오른다리 안 쓴 거고요. 그 느낌으로 좀 쳐볼게요. 1번. 자, 엉덩이 밀리면서 2번. 이렇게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엄지로 꺾진 않아요. 그래서 당연히 저처럼 공이 지금 오른쪽으로 많이 갔는데 요런 게 나올 수가 있어요. 손을 탁 빼요. 그대로 오른손등이 가고 그리고 엉덩이 밀리면서 여기가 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럼 공까지 여기가 정확하게 일직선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치고 왼쪽 승모근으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죠. 처음에 잘 안 맞을 때는 뭐 9번이나 이런 걸로 연습하시면 좋거든요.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자, no cocking으로 갔다가 그때 오른팔 최대한 펴주시고 엄지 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대로 엉덩이 밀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머리 밀리지 않게. 자, 1, 2, 1, 2, 그대로 3. 자, 이때 분명한 거는 손목이 부드러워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오른쪽 옆구리에서 오른팔이 특히 팔꿈치가 앞으로 편안하게 들어오는 느낌을 받으시게 되고 백스윙 할 때도 굉장히 top이 낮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겠어요. 여기서 대부분 실수하시는 게 여기서 코킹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가요. 보이세요? 그래서 크로스오버 된다, 뭐 오버스윙 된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코킹이 과하게 들어가면서 왼쪽 cupping이 생겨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내가 힌지를 잘 꺾더라도 마지막에 코킹이 바로 들어가면 이렇게 오버스윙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오른쪽이 요 느낌이 나와야 돼요. 백스윙 할 때. 근데 여기서 하체 스웨이가 나오면 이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힌지가 들어가는 옆구리 타법은 여기 공간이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꼭 백스윙 할 때 눌러주는 느낌, 요 느낌을 꼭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코킹과 하체 스웨이 조심하면서 조금 빠르게 쳐볼게요. 그런 느낌으로. 자, no cocking, no cocking, 엉덩이 가면서 no cocking, 엉덩이 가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위에서 아래의 힘을 많이 안 쓰고요. 옆에서 옆으로 가는 힘을 많이 써요. 드라이버는요, 누구나 아이언을 잡을 때보다는 굉장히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옆구리 타법을 익히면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크게 문제 없이 둘 다 잘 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걸 드라이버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1, 2, 1, 2, 3. 그렇게 자, no cocking, 배꼽까지, no cocking, 배꼽까지 엄지 떼고 있죠? 이런 느낌.
약간 제가 머리를 뒤에 남겨놓고 쳤더니 약간 드로우성이 나긴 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하면 제가 이렇게 앉았어요. 앉아서 티에 올라와 있는 이 공을 맞춘다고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야 쉽지, 여기서 코킹이 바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찍어치거나 아니면 바로 엎어치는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클럽을 뭔가 큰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치는 게 많은 숙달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저처럼 그냥 옆에서 치는 옆구리 타법만 익혀도 이렇게요. 충분히 공을 드라이버부터 아이언까지 잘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익혀지면 그때 좀 백을 올려서 다시 옆구리에 들어오는 큰 뭔가 각을 사용해서 치면 비거리가 좀 느는데, 요런 타법을 그 다음에 익혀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옆구리에서 치는 타법을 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골프는 코킹, 엄지로 받쳐지는 코킹보다는 오른손등 쪽으로 꺾여서 이런 스냅, 요런 느낌의 스윙이 훨씬 안정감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가 조금 승모근 쪽으로 이렇게 항상 길이 헷갈릴 때는 요 팔로스루는 이쪽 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 2, 3, 1, 2, 3.